먹을 음식은 맥윙 바로 마셔달기요. 맥윙 여덟 조각 한 박스, 두 박스, 세 박스, 그리고 유리가 먹을 햄버거. 저는 오늘 맥윙 스무 조각만 먹습니다. 자, 여덟 개, 열여섯 개, 날개 두 개 하고 봉 두 개. 예. 소스는 종류별로 하나씩 먹도록 하겠습니다. 저 요즘에 이제 몸무게 관리한다고 적게 먹은 거. 그래가지고 위가 굉장히 작단 말이야. 사실 이거 다 먹을 수 있을지 좀 미지수긴 해. 좀 불안하긴 한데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라고 말하기 전에 유리의 감튀 하나 훔쳐먹기. 음, 어, 세상에서 제일 맛있는 훔쳐먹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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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햄버거도 한 입만 먹을까? 아, 아, 아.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먹어볼까? 에이에스엠알 하면 또 비비는 소리 아닙니까? 너무 맛있다. 자, 이번에는 발골 쇼. 음. 아, 맛있네. 와, 어, 뭐지? 어, 너무 맛있어요. 미칠 것 같아. 그냥 방금 갓 튀긴 거예요. 음. 와, 진짜 너무 맛있다. 진짜 미칠 것 같아요. 이거 직접 가서 사왔습니다. 여덟 조각에 만 오백 원. 솔직히 비비큐 황금 올리브 안 부러운 것 같아요. 아, 진심. 어, 되게 괜찮은데? 왜 이리 맛있지? 음? 이제 이성을 찾고 소스에 대해서 설명을 좀 해볼까요? Sweet chili, 칠리 소스 그 자체. 자, 그 다음은 케이준 소스. 전바점인가봐. 우리 동네 맥윙은 저거보다 작아. 아! 내 얼굴이 작아가지고 맥윙이 커 보이나 보다. 음, 케이준 소스, Sweet and sour 소스. 음, 그냥 달달한 간장 소스 같은 그런 느낌? 칠리 소스부터 먹어볼까요? 이런 식으로. 음! 전형적인 칠리 소스. 용사님, 그거 먹고 다시 오 킬로그램 찌면은 유튜브 각?
메뉴판의 그림은 절대 해시 포테이토가 아니에요. 아니 아무리 봐도 맥윙 아닙니까? 진짜 비슷하게 잘 그리지 않았나요? 이번엔 케이준 소스도 한 입 이런 식으로 찍어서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면 이게 바로 순살 치킨이에요. 이 순살 치킨을 자, 이번에는 사워 소스에 찍어보자. Sweet and sour sauce. 음, Sweet and sour sauce 달달한 간장 맛. Sour Cajun? Cajun 찍고 옆에다가 사워 소스 찍고 이렇게? 오늘 큰일 났다. 오늘 맥윙 스무 개 도전 먹방이거든요. 그래서 맥윙 스무 개 준비했는데 배불러. 음, 이게 바로 일반인의 식사량인가? 요 정도까지만 먹이에요. 이거 먹으면 끝일 것 같아. 아, 다이어트 부작용 바로 올라오네. 아, 근데 개수가 여기 네 개 하고 일곱 개 남네. 아, 왠지 개수 맞춰주고 싶은데 짝수로 맞춰야겠다. 음. 맥윙 오늘 스무 개 있잖아요. 이 정도면은 진짜 두 마리 갈 것 같기도 해. 맥윙은 기본적으로 간이 좀 돼 있어요. 되게 맛있어요. 음. 저 요거 먹으면 딱 배부를 것 같아요. 이건 좀 남기도록 하겠습니다. 양해 부탁합니다. 많이 먹어봐야 맥윙 열두 조각이구나. 음. 이거 우리 재영이가 보면은 내보고 또 병진이 많이 나약해졌네 이러면서 내가 옛날에 이렇게 나약하지 않았는데, 아, 다이어트란 어마무시하구만. 여섯 시에 먹은 게 없어요. 저 오늘 먹방 전에 몸무게 쟀는데 구십 점 일 나왔거든요. 심지어 어제 라면 먹었는데 빠졌어. 오늘도 이거 열두 조각 먹으면은 <laughs> 내일 눈 뜨면 빠져있는 거 아니야? 그리고 애초에 스무 조각은 너무 무리였다. 한 열다섯 조각 도전 이런 거 할 거야. 여러분들 다이어트가 이렇게 위험합니다, 여러분들. 음. 음.
이게 곰곰이 생각을 해보니까 이 음식을 먹을 때 있잖아요. 무리해서 많이 먹는 것보다 딱 그 배 찰 정도로 먹는 게 굉장히 만족스럽고 맛있게 먹을 수 있어. 그 이상 먹으면은 맥플러리 먹고 싶다. 아, 오레오 맥플러리. 와씨, 후식 와. 음. 아, 오레오 밀크쉐이크라도 챙겨왔었어야 되는데. 맥윙이 맛있어요? 후라이드가 맛있어요? 그 혹시 후라이드가 닭다리만인가요? 아니면 윙봉만인가? 근데 나는 후라이드 한 마리보다는 역시 윙봉. 여러분들 그거 아세요? 아침에 가면은 맥도날드 핫케이크 팔거든요? 그 핫케이크에다가 소프트콘 갖다 부어가지고 같이 먹으면 되게 맛있어. 어. 음. 음. 근데 확실히 소스는 칠리 소스하고 케이준하고 스윗소스 이 세 개 중에서는 케이준이 제일 맛있다. 뭐라 해야 되지? 스윗사워는 먹을 때마다 뭔가 좀 독특한 맛이야. 음. 유리는 빅맥 세트 해가지고 음료수 스프라이트 있는데 스프라이트 좀에만 먹으면 괜찮겠지? 먹은 거 티 안 나야 되거든요. 야, 큰일 났다 이거. 너무 줄어들었다 이거. 아, 근데 이거 탄산수 자몽이라고 써져 있는데 자몽맛 안 나요 사실. 조금 나는 것 같기도 하고. 병진님 도벽이 심하구나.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그 목 말라가지고 음료수 좀 먹을 수도 있지 말이야. 음. 지금 이제 몇 조각 안 남았거든요. 마지막은 케이준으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 근데 진짜 배부르다. 아 진짜 배불러요. 네. 오늘 그래도 열두 조각이나 먹었네요. 굉장히 든든하게 맥윙 잘 먹었다.